가면서 몬스터 몇 마리 잡는 그런 손풀기용 데모인 것 같더라고요. 아니, 아니, 예? 헤헤. 안녕하세요, 곰다람쥐입니다. 어제 업데이트된 파판 칠 리버스 데모의 주논 에리아 편. 아니, 일찍 좀 업데이트 해주지. 왜 이렇게 늦게 업데이트 해준 거야. 기다렸잖아. 이월 초에 나왔던 니블헤임 편 데모 버전에 대한 리뷰는 상단을 클릭하시면 볼 수가 있고요. 니블헤임 편을 클리어해야 주논 에리아 편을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주논 에리아 편에 대한 주관적이면서 감정적인 짧은 리뷰 바로 들어갑니다. 시작하자마자 컷신으로 짧게 상황을 설명해주는데요.
新羅は
신라? 그럼 고구려는? 요번 주논 에리아 편에서는 니블헤임 편에서 컷신으로만 등장했던 친구들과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보아하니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가면서 몬스터 몇 마리 잡는 그런 손풀기용 데모인 것 같더라고요. 고난도 전투? 하! 누구 무시하나? 아니, 아니, 예? 손풀기용이라는 말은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니블헤임 편에서 전투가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살짝 맛보기로 알려줬다면 주논 에리아 편에서는 냅다 실전 투입을 하게 되는데요. 총 네 개의 거점에서 몬스터들을 토벌하고 마지막에 보스까지 뚝 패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초코볼을 타고, 초코볼? 초코볼을 타고 다니면서 이동했는데 너 되게 불편해 보이는데 이거 맞아? 최대 세 명까지 파티에 합류해서 전투를 하게 되는데요. 캐릭터마다 스킬과 공격 유형이 다 다른데 아직 캐릭터 파악이 안 되어 있는 데다가 몹들의 공격도 상당히 빠르고 데미지가 높아가지고 초반에 엄청 많이 죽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역시 게임은 죽으면서 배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손에 어느 정도 익기 시작하니까 점점 재밌어지더라고요. 니블헤임 편 때보다 플레이할 수 있는 캐릭터가 많다 보니 여러 연계 공격을 해볼 수도 있었고요. 이것도 컷신 화려하고 멋지더라. 특히 이번엔 소환수인 라무도 소환해서 전투에 활용해볼 수 있었는데요. 야, 너네 두 명이고 우린 네 명이다. 덤벼 이 자식들아. 파판 십육처럼 직접 소환수가 되어서 싸우는 건 아니라서 아쉽긴 했지만 오랜만에 소환수를 봐서 반갑기도 했고 제품판에서 다른 소환수 만날 생각에 설레지기도 했고요. 나 너무 신나. 보스전도 상당히 재밌게 플레이했는데요. 이것은 닭인가 용인가. Dragon 치킨. 네 개의 거점에서 손을 좀 풀고 와서 그런가 손에 어느 정도 익어가지고 전투가 재밌더라고요. 보스가 뿜어내는 워터 볼 속에 갇힌 동료도 구출해야 되고 보스 공격도 막아야 되고 공격도 해야 되고 아, 아주 정신이 없는데 너무 재밌어. 역시나 컷신도 못 잊어버렸고요.
본편에서 만나게 될 다른 보스들은 또 어떤 개성 넘치는 모습일지 기대가 되네요. 이번 데모를 플레이하면서 전투가 생각 이상으로 어렵다, 파악하기도 전에 죽어서 너무 스트레스다 싶으신 분들을 위해 조그만한 꿀팁을 드리자면 요 위치에 있는 마을로 가주세요. 마을에 있는 백발소년 채들리에게 말을 걸면 배틀 시뮬레이터를 할 수가 있는데 각 캐릭터의 특성과 스킬에 대해 설명을 해줘가지고 파악하면서 전투 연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한 바퀴 싹 해주고 나서 전투를 하게 되면 언제 어떤 공격을 해야 할지, 요 캐릭터한테 지금 뭐를 시켜야 할지 작전을 세워가면서 플레이할 수 있게 돼가지고 전투가 한결 수월해집니다. 클라우드의 어빌리티 간파를 통해서 약점을 파악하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저도 요렇게 하고 나니까 숨통이 확 트이더라고요. 별것도 아닌데 까불고들 있어. 채들리가 있는 마을엔 아이템 자동 판매기나 초코보 꾸미기 등 제품판에서 만나게 될 소소한 기능도 맛볼 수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초코보는 역시 핑크지. 아쉽게도 이번 데모에서 항마력에 대한 부분을 파악할 수가 없었습니다. 항마력에 항자도 없어서 아쉽기도 하네요. 본편에서 항마력 좀 뿜뿜 해줬으면 좋겠어요. 항마력 테스트 가야지 가야지. 처음엔 전투가 너무 복잡한 것 같아서 멘붕이었는데 캐릭터 하나하나 파악하고 컨트롤도 좀 적응이 되니까 머리랑 손은 세상 바빴지만 너무 신나게 플레이했던 것 같네요. 이제 본편 나오기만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딱 일주일 남았네요. 기다리는 동안 주논 에어리어 편 하면서 손 좀 풀어놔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살포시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스컬!